네, 오늘은 소요리 문답 삼위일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명제 중심 주제, 하나님의 삼위에 대하여 정확하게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적 적용은 삼위일체의 교리에 대해서 성도가 정확하게 깨닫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제 여섯 번째 문제는 하나님의 신격에 몇 위가 계십니까? 이것에 대한 답은요. 하나님의 신격에 삼위가 계시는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십니다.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며 본체가 하나이며 권능과 영광이 동등합니다. 기독교에서 핵심 교리인 삼위일체 교리는 중요합니다. 신앙이 뼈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교인들이 삼위일체 교리를 제대로 숙지하지 못하면 믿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교리가 정립되지 않으면 이단들이 믿음을 흔들 때 흔들리게 됩니다. 삼위일체론에서 조심해야 할 것이 양식론입니다. 다른 말로는 양태론입니다. 삼위일체에서 성부, 성자, 성령이 각각의 세 인격체가 아니라 양식에 불과하다는 교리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물이 있는데 물 자체로 있으면 액체고 물을 얼리면 얼음이 되어 고체가 되고 물을 끓이게 되면 기체로 된다는 원리입니다. 물은 하나인데 고체가 될 수도 있고 액체가 될 수도 있고 기체도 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한 가정의 남자가 자녀에게는 아버지로, 사업장에서는 사장으로, 아내에게는 남편으로 각각 위치가 다를 뿐이지 남자는 한 명이라고 주장하는 교리인데 이 교리는 잘못된 교리입니다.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이 각 위로 계시며 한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잠깐 양태론과 삼위일체론을 비교하고 정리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태론은 한 분 하나님이 세 가지 역할, 하나님 역할, 예수님 역할, 성령님 역할을 한다는 개념입니다. 박미래 한 명이 집에서는 엄마, 아내로서의 역할, 교회에서는 목사로서의 역할, 학교에서는 교수로서의 역할, 밖에서는 다른 역할을 하듯이 하나의 개체인 나 박미래가 여러 역할을 한다는 개념입니다. 물이 끓으면 기체가 되고 물 자체는 액체이고 물이 굳으면 고체가 되고 물이 서로 다른 역할을 하는 것과 같이 한 분 하나님이 서로 다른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는 개념입니다.
삼위일체론은요, 성부, 성자, 성령님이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인데요. 위가 세 개 있는 것을 말합니다. 삼위의 하나님이죠. 위는 위치를 말하고 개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세 개의 위는 각각의 개체입니다. 각각의 서로 다른 개체, 즉 위가 서로 다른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역할도 하고 성령님 역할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 역할, 예수님은 예수님 역할, 성령님은 성령님 역할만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역을 하는 세 개의 개체, 세 개의 위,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수, 한 분 하나님이시면서 복수, 세 개의 위를 가지신 분입니다. 1위인, 첫 번째 위인 성부 하나님은 그 사역은 창세기 1장 1절의 창조 사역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의 믿음입니다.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2위가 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 창세기 1장 3절의 사역입니다. 빛이 되시는 예수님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3위가 되시는 성령 하나님은 사역은 창세기 1장 2절에 운행하시니라 택자를 찾아다니시는 사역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의 소망입니다. 소망을 주시는 성령님입니다. 이렇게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각각의 개체로 서로 다른 사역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3장 16장 17절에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삼위의 하나님이 한 장소에 같은 시간에 계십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각각 다른 개체, 즉 세 개의 개체로 한 장소에 같은 시간에 계시는 것입니다. 양태론으로 말하면 한 사람이 한 장소에 같은 시간에 있을 수가, 서로 다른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같은 시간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박미래라는 내가 교회에서는 목사 역할만 합니다. 엄마나 아내 역할 또는 교수 역할, 그 외의 역할은 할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개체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양태론과 삼위일체론의 다른 점입니다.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인간으로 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은 예수님을 성부 하나님께서 창조한 피조물로 봅니다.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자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으로 각 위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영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성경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아멘. 하나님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정확하게 삼위가 계시며 한 하나님을 말합니다. 세례를 베풀고는 βαπτίζοντες, 동사, 분사, 현재, 능동태, 주격, 남성, 복수 2인칭의 문법을 사용합니다. 세례를 베풀다, 씻다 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βαπτίζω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라고 했습니다. 시간과 장소와 상황에 상관없이 세례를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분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병들어 죽어가는 환자가 병원에 있으면 그곳에서 세례를 베풀어도 됩니다. 밀림의 수풀에 주님을 믿는 자가 있으면 그곳에서 세례를 베풀어도 됩니다. 지금 현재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세례를 베풀어야 합니다. 현재 시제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가진 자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삼위로 계시는 것을 주님이 증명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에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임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끌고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세례를 받으시고 βαπτισθεὶς, 동사, 분사, 과거, 수동태, 주격, 남성, 단수, 세례를 베풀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βαπτίζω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 세례는 사생애를 끝내고 공생애로 들어가는 출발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할 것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과거 시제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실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수동태를 사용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은 πνεῦμα입니다. 명사, 목적격, 중성, 단수를 사용합니다. 성령, 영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 하나님이 비둘기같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임했습니다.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의 위로 계십니다. 그러면 목적격을 사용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임하여 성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십자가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돕는 사역입니다. 또한 선택받은 백성들에게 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도와주시고 입으로 주를 시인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믿음을 주시는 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구원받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고 구원자로 시인하지 못합니다. 성경은 성령 하나님도 삼위일체 중에 한 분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이 다를 뿐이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아멘.